아침에 거울을 보세요. 혀가 하얗게 되어 있다면 당신 몸 안은 지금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. 도토리, 그냥 먹으면 건강. 두 번 누르면 기적이 시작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우리 가족 건강 루틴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혀로 보는 건강진단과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정상혀. 얇고 고르게 생긴 백태는 정상입니다. 밤새 생긴 수분 증발과 세균 잔여물일 뿐이에요. 물 한 잔 마시고 부드럽게 칫솔질하세요. 혀 중앙에 두꺼운 백태. 중앙에 두껍고 끈적한 백태가 있다면 위장이 피곤하다는 신호입니다. 속이 더부룩하고 식욕이 없다면 따뜻한 물과 부드러운 음식을 챙기세요. 뿌리 쪽 백태 입냄새. 혀 뿌리 쪽 백태가 심하고 입냄새까지 난다면 간이 지쳤다는 뜻입니다. 해독 기능이 떨어지면 백태가 쌓이죠. 술을 줄이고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. 혀 전체 회백색 갈라짐. 혀 전체가 회백색이고 갈라져 있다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잦은 감기나 피로가 느껴진다면 가공식품을 줄이고 유산균을 챙기세요. 혀가 붉고 맨들맨들 아픔. 혀가 붉고 백태 없이 맨들맨들하다면 비타민 B가 부족할 수 있어요. 입안이 따갑고 아프다면 설염일 수도 있습니다. 비타민 보충, 돼지고기, 달걀, 현미가 도움이 됩니다. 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당신의 몸속을 매일 알려주는 건강의 거울. 오늘 아침 혀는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?